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십구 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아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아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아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여호수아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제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삼백오십 페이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아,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아멘. 저희는 지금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 대한 기업의 분배가 다 마무리되고 이제 레위 자손들이 부여받은 이 성읍들에 대한, 대한 본문들을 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이 그 내용들인데요. 어제 이제 수요 예배 가운데 설명을 했던 것처럼 이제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은 이 레위 자손들이지만 이 레위 자손들 역시도 그들이 발붙이고 살아갈 곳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 이들이 살아갈 수 있는 성읍과 또 그 먹을 가축들을 키울 목초지들을 아, 지급하게 됩니다. 음, 그 과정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서 마흔여덟 개의 성읍들을 제공하시는데요.
어제 본문인 이십 장에서는 그 중에 아주 특별한 목적으로 주신 도피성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다뤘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열두 지파가 마흔여덟 개의 성읍을 제공하는 그 모습을 전반적으로 다루고요. 내일과 이제 모레 본문, 그러니까 이 이십일 장의 남은 부분들에서는 그 분배하는 내용들에 대한 더 구체적인, 조금 더 디테일한 모습들을 다루게 됩니다. 아, 먼저 우리의 이목을 끄는 것은 오늘 본문 가운데 이 레위 사람들이 리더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받을 성읍과 목초지를 요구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아, 역시나 성막이 위치한 실로에 모여서 시작을 하는데요. 그들이 하는 말이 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위해서 위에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이들이 성읍과 목초지를 요구하는 그 근거를 한번 보십시오. 이 근거가 뭐 자신들의 어떤 필요를 앞세워서 또는 합리적인 판단을 앞세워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말씀이 그 기준이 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또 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 역시도 이 요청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데, 그 반응을 하는 근거 역시도 여호와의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지파는 지금 땅을 다 분배받은 입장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 즉흥적인 반응은, 만약에 이 레위 자손들이 아, 이런 성읍들을 주십시오라고 얘기할 때 즉흥적인 반응은 사실 자신들의 손익 계산을 해서 어쩌면, 어, 좀 잘, 제일 좀 손해가 덜 될 만한 그런 땅과 목초지를 줄 법도 하죠. 하지만 그들의 기준은 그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명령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어, 우리가 오늘 지금 보고 있는 이 본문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모든 생각과 그 행위의 기준은 우리의 합리적인 판단이나 우리의 상황적인 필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이 좀 바라보고 있는 이 성경이 바로 우리의 모든 생각과 모든 행위의 기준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아침에 나와서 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사모하는 것도 그러한 이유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만이 우리 발의 등불이 되어줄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의 숨결과도 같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기 때문이 아닙니까? 본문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그랬는데요. 너나 할 거 없이 공동체 전체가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레위 자손들이 요청을 할 때 그것을 놓고 갑론을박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순종합니다 하는 그 자세들이 자연스럽게 배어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계속해서 이 성경 말씀을 더 사랑하고 그래서 더 깊이 공부하고 그리고 이 말씀대로 실천하기를, 생활해 내기를, 살아내기를 너나 할 것 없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격려하고 서로가 돕는 그런 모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어서 이제 사 절을 보시면요, 레위인들에게 성읍과 목초지를 나누어 줄 때에도 역시나 제비를 뽑습니다. 뭐 제비 뽑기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 지난 월요일에 새벽 기도회 때 김진영 강도사님이 전한 말씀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먼저 그핫 가족들이 제비를 뽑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이 먼저 뽑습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공된 그 성읍들 열세 개의 성읍들을 받습니다. 이 지역은 이제 후에 예배의 중심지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도를 펴놓고 이 지역들을 쭉 보시면 예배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남유다를 이루게 되는 지역들입니다. 그래서 남부의 이제 핵심 지역들을 이제 부여받게 되는 것인데, 역시나 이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에게 먼저 이 땅을 분배하시는 이유를 짐작할 수 있게 하죠. 왜냐하면 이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예배의 처소인 것이고, 그 예배의 처소 가운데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자손들에게, 아론의 자손들에게 그 지역을 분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론 자손이 아닌 남은 그핫 자손들은 오 절을 보시면 에브라임과 단과 므낫세, 므낫세의 반 지파 중에서 열 성읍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어가시면서 쭉 덧셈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게, 마지막에 이제 그 합산을 해보면 어제 읽은 말씀과 연결이 되는데, 지금 열세 성읍을 이 그핫 가족들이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남은 이제 아론 자손이 아닌 남은 그 그핫 자손들은 열 성읍을 받게 되죠. 그러니까 총 스물세 성읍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 절과 칠 절에 걸쳐서는 이제 남은 레위인들에게 이제 분배되는 그 성읍들을 다루는데, 게르손 자손들은 육 절 잇사갈과 아셀과 납달리 그리고 바산, 여기 바산이라 하는 지역은 이제 북쪽 지역인데요. 그쪽 지역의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므라리 자손들은 칠 절을 보시면 르우벤과 갓 그리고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들을 받게 되죠. 그래서 지금까지의 이제 성읍들을 쭉 다 합쳐보시면 앞에서 그핫 자손들에게 주어졌던 스물세 성읍에다가 열세 성읍, 이 게르손 자손들이 받은 성읍, 그 다음에 므라리 자손들의 열두 성읍을 합치면, 아침이라 산수가 잘 안 되시겠지만 <laughs> 계산을 해보면 총 마흔여덟 성읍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제 본문에서 저희가 함께 살펴봤던 민수기 삼십오 장의 내용과 그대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마흔여덟 개의 성읍들이 지급이 되게 됩니다. 자, 어제 이 수요 예배 가운데 도피성에 대한 본문을 다루면서도 언급을 했던 바이지만 레위인들에게 주어진 이 마흔여덟 개의 성읍들을 봐도 어떤 특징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느냐. 이거 역시도 이제 여러분들이 지도를 펴놓고 보시면 좀 더 입체감 있게 드러나는데요. 온 땅 가운데 두루 흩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마흔여덟 개의 성읍들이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지파 가운데 그 모든 백성들이 조금만 마음 먹고 가면 가까이에서 이 성읍들을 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실을 우리가 그냥 넘겨보면 안 되는 것이, 이게 사실 레위인들이 받은 저주였거든요. 여러분들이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창세기로 돌아가서 사십구 장을 보시면 아, 야곱이 이 레위가 세겜에서 저지른 이 폭력적인 살인 때문에 저주를 내리게 되는데 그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야곱을 통해서 레위 족속들이 흩어져 살게 될 것이라는 저주를 내리셨거든요. 근데 오늘 밤, 오늘의 본문은 사실 그 저주가 완전한 반전을 이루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한번 보시죠. 이 저주를 하나님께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복으로 바꾸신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서든지 이 마흔여덟 개의 성읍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할 수 있는 이 중보자들인 제사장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곳 가운데 놓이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게 참 놀라운 게, 분명히 이 레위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은 그 범죄로 인해서 저주의 결과물로 흩으셨지만 그 흩으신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참 놀라운 섭리인 것이죠. 근데 우리는 이 본문 가운데 나와 있는 여호수아의 때에 백성들이 누렸던 그 하나님의 축복보다 훨씬 더 큰 복을 누리고 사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냥 가까이에 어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처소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으로 인해서 연합된 자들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더 이상 어떠한 교회의 건물 가운데 어떠한 처소 가운데 나와야만 예배할 수 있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기 때문에 어디서든 하나님 아버지의 그 거룩한 존전에 담대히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말씀이 우리에게 전하는 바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성막의 그 휘장을 찢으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사역을 이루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지성소 가운데 가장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담대히 자유롭게 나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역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는 그 어떤 공로도 없으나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놀라운 연합 가운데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로 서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이 어마어마한 복, 오늘 본문에 묘사된 이 레위 성읍들이 흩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렸던 그 복과도 비교할 수 없이 훨씬 그 큰 복을 정말 누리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어디에 있으시든지, 그곳이 여러분들의 일터이든지 가족들 가운데 있는 가정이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여러 공동체든지 그곳 가운데서 정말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그리스도 예수만을 예배하며 높이는 그런 성도들의 삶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정말 오래전 이 여호수아서에 기록하신 이 때의 역사를 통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마흔여덟 개의 성읍들을 흩으시면서 그곳 가운데 거주하게 하셨던 레위인들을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신구약의 모든 내용들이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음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로서 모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유익을 누리는 자들이 되었사오니 그 은혜를 아는 자들답게 오늘도 하나님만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는 여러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 영역들 가운데는 우리가 두려워서 피하고 싶은 영역들도 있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면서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참 그런 고민하며 근심하는 영역들도 있고, 우리의 연약함이 너무나 크게 드러나는 그런 영역들도 있습니다. 이 모든 영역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가운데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이것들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요 오히려 나아가서 그곳 가운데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하나님께 그 영역마저도 속해 있음을 그렇게 나아가서 우리가 실행해내는, 이행해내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려운 기도 제목들 들고 나와서 주님께 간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 들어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이 아침에 새벽 기도를 마치고 각자 개인 기도한 시간 갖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